국가보훈부한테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작년 사월에 일주일간을 여덟 명이 월남 참전자회 중앙회에 그 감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. 평소에는 정기감사, 삼월 달에 정기총회가 끝나면 이제 결산을 하기 때문에 감사를 하면은 한 두 사람 많아야 세 사람씩 했거든요. 근데 전국에서 그 투서 전화가 많이 가서 그러니까 작년에는 사월 달에 여덟 명, 여덟 명이 감사를 하러 갔어요. 그 일주일간 했어요. 그러면 그 결과에 대해서 시정조치했다는 이, 이 시간 현재도 그게 없습니다. 그건 뭐를 얘기합니까? 어느 유튜브, 유튜브가 얘기하듯이 월남 참전하고 국가보훈부하고 이 칼텔이 돼가지고 끊을 수 없는 이런 그 인맥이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개선이 안 된다. 이게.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. 우리 전우들도 많이 하고. 아, 지금 대통령도 잘못하면 막 징계를 하고 막 이런, 이런 판인데.